와, 재밌다. 이건 제가 만든 겁니다. 갑분디. 이건 진짜 제가 만든 거예요. 이거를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런 비즈, 원하는 비즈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직접 만드는 클리어 슬라임 아님 그냥 산 클리어 슬라임이나 마음대로 준비해주세요. 대충 클리어 슬라임이 있고 클리어 슬라임이라 합니다. 그리고 한 3분의 1 정도를 떼서 이걸 이렇게 반띵 해주세요. 반띵. 이렇게 반띵을 해주시면 반쪽은 원하는 색깔을 넣어주세요. 저는 이쪽을 넣어드리겠습니다. 이쪽을 넣어줘 볼게요.
일찍 고향을 떠나 자주 볼 수 없었다는 삼촌. 하지만 기억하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아님 그냥 비즈 안 넣어도 돼요. 이번에는 비즈 안 넣은 슬라임을 만들어 볼게요. 옆에 이렇게 잘 냅다 뿌려 있네요. 자, 저는 쨍한 핑크색을 내볼 거예요. 이건 좀 진한 핑크색을 낼 거기 때문에 빨강색을 조금 섞어볼게요.
우리는 취재를 통해 이만희 씨가 일찍 고향을 떠나 위장일을 했고 정정한 등 당시 흥종교에 빠져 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핑크색 말고 한번 쨍한 핑크,
이만희 씨 역시 성령의 계시에 따라
이것보단 더 연한 이 색을 넣어볼게요.
있습니다.
벌써 방송한 지 2분.
1954년 박태선 씨가 설립한 정도단은 이른바 신앙촌이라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이만큼만 넣어주고, 자, 이렇게 톡톡톡톡 쳐주겠습니다.
당시 박태선 씨는 자신을 보혜사, 즉 성령이라 부르며 병을 고칠 수 있다고 주장해 신도들을 모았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저는 이렇게 해줬어요. 한쪽은 민트색으로 할까? 아니면 그냥 만약에 이렇게 클리어?
1957년도에 이만희 씨가 정도단에 이제 입교했다고 합니다.
한쪽은 색깔, 아니면 그냥 색깔 원하는 색깔 다른 걸로 해도 됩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발행된 기사들을 저희가 이제 찾아볼 수가 있어요. 거기에 보면 당시 정도단은 어떤 곳이었냐면 1958년도 동아일보 기사를 보니까 전도관에서 안치하기도 하다가
만약에 둘 다 똑같은 색이면 섞는 맛이 없겠죠? 나 카메라 밖에 나가고 있었어.
죽었어요.
오랜만에 이렇게 만들기를 해보네요.
박태선 교주는 1958년
아, 그리고 이 슬라임은 이 아이 슬라임인데 이건
신도들을 폭행하고 재산까지 빼앗은 혐의로 구속되었습니다.
네, 그거입니다.
이 씨가 이곳에서 활동했다는 근거가 없다고 관련성을 부인했습니다.
오늘 리뷰한 그 댓글창에 막혀가지고 좀
이만희 씨는 그때 한센병을 앓고 있었고 한센병을 앓고 있던 이만희 씨가 전도관에 가서
아종령 걸려가지고 좀 슬프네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댓글이 막혀있더라고요. 그게 참 슬픕니다.
사건이 어우러지고
요색에 한번 하늘색도 해볼게요. 하늘색을
그 집안 내용이
이 하늘색과 파란색을 조금 섞어줄게요. 먼저 하얀색이 제일 많이 들어가야 합니다. 일단 파란색은 지금 넣으면 안 됩니다.
댓글에 안 붙나?
색깔이 연하다 싶을 때 넣어볼게요.
그 댓글 부대 있지? 어? 뭐 이렇게 땀 흘려 흘리는데? 운동했어?
1967년 이 씨가 또다시 성령에 이끌려.
서 있었지 않나? 우리 영감님들 어쩐지 다 말이 없더만. 그러고 있더만.
자, 이렇게 따따따따 냈다 뿌려줄게요.
어, 저게 되나?
근데 여러분들은 엘리베이터 이런 전단지 나왔나요? 어떤 분이 A4 용지를 복사해가지고 엘리베이터에 층간소음 너무 심합니다 이런 거 엘리베이터 보셨나요? 저 오늘 할머니 집 갈 때 봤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조용히 해야겠다고 엄마가 그래가지고 앞으로 조용히 하려고요. 여기에 물을 좀 넣을까요? 너무 단단합니다. 물을 여기 몸 전체에 한번 다 넣고 와볼까요?
자기야, 이거 사인해라.
어머나! 들어가 버렸잖아!
사인해라고.
이 사이즈로 왔었는데 아쉽다.
뭐라고 해?
와라, 여기 빨리. 두 군데 사인해야 된다, 여기.
어, 저도 그렇게
자, 지금 파란색을 한 방울, 두 방울, 세 방울, 네 방울, 다섯 방울, 여섯 방울, 한 방울, 두 방울, 세 방울, 네 방울, 다섯 방울 넣었네요.
아니고.
한 개씩 좀 더 넣어놨네.
자,
이게 매력있네, 이거는.
아무나 하면 되지. 뭐.
됐다. 이렇게 해주면 저는 한번 비즈를 안 넣고 해볼게요. 이것도 조금 덜 섞였네.
근데 차를 남자가 보내면 안
물 넣고 와볼게요.
나중에 보내준다. 근데 어차피 니
잠시만요. 물.
저희는 그냥 한 달만 있다가 왔으면
여기에 물 넣겠습니다.
낚시나 하고 생선선지하고 밤에 전복 잡아 먹고.
좋다.
자, 먼저 이 하늘색부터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샌다! 이런. 망했다. 이거 얼른 많이 써줘야겠다. 말랑해져라. 나 카메라 밖을 넘고 있는 것 같은데? 좀 셉니다, 이게. 아니, 좀 새는 게 아니라 아주 많이 새는데요? 좀 냅다 후려줄게요. 이거 심지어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유리로, 겉에 유리 있는 그거라 가지고. 그래서 이것도 지금 여기 유리 사이에 낀 거예요. 이거 제가 그거 해가지고 만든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되는 나무입니다. 여기에 커버가 있거든요. 저는 나이 한번 내 그 Q&A 답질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아침에 이렇게
이거 댓글이 너무 안 달리더라고요. 거의 박하은님 빼고 다 안 달아줘요. 한 4명 빼고 다 안 달아줘가지고 너무 속상합니다. 속상 속상.
여기 사람이
제가 속상하면 안 되는 건가요?
어, 내 뒤에 저,
자, 옆에 방금 전에 무슨 엄마가 냅다 버리고 갔습니다. 어씨, 여기 들어오면 안 되는데. 어씨. 아, 여기 안 돼! 아, 이거 어디에 놔두지?
유민이 저기서 한 달만 살면 막
여러분 잠시만요.
신영아,
살 쭉 빠지고 이런다, 우리
네?
엄마 핸드폰 갖고 오면 이거 사진 찍어놓고.
유민이.
네.
뛰지 마!
여기서 보고 있어?
뛰지 마.
자, 갔다 왔습니다. 이거 찐득해진 것만 같은데
전복이 어느 전복?
그래도 다행히 잘 늘어나기도 하네요. 대참사를 맡아보고 싶지 않았지만 대참사를 터뜨리고만 현장이네요.
아, 그래?
맞다.
아침 점심 저녁?
여기 통도 마저 이렇게 안에서 뚝 닦아줄게요.
아침 점심 저녁으로 쓰라고? 어?
대참사를 봤어.
아, 선생님 글씨가 너무 멋있어요, 진짜. 글씨가 너무 멋있어.
저도 한번 편집의 고수가 돼볼 겁니다. 편집의 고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죠? 제가 뚜껑에도 냅다 후려 막 그거 맞아가지고 묻었는데요. 이렇게 민트 민트, 하늘 하늘 핑크 핑크 슬라임이 되었습니다.
거기다
영어 좀 할 줄 안돼. 박성원이 영어 좀 쓸 줄 안돼.
자, 이제 한번 통에 넣어볼까요? 결정적인 여기? 여기를 요렇게 넣을까? 아니요. 이걸 이렇게. 이거 무슨 색이 나올까 참 궁금합니다.
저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예쁜 색인데 예쁜 색이 또 나오겠죠? 자, 일단 이렇게 잘
고구마?
이렇게 되었습니다.
고구마 먹네.
한번 감상시간 가져볼게요. 색깔이 어떻게 되는지 감상시간도 가져오겠습니다. 사랑해요, 여러분.
근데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선생님? 같이 가셔야 되는데 왜 항상 이렇게 따로따로 가시는지 모르겠어요.
과연? 왠지 예쁜 색 될 것 같거든요? 어? 이런 색은 에메랄드? 에메랄드 빛깔이 되는 것 같은데. 아닌가? 그건 나의 착각인가? 여러분, 이거 무슨 색 되는 것 같아요? 예쁜 색인데? 뭐 생각보다 안 예쁜 색이 나올 줄 알았는데 예쁜 색이 나오네요.
아니, 하나 못 잡았어.
살짝 그 방금 전보다 살짝 연보라한 느낌? 봐봐요.
아이씨.
소리 줄여.
이제 좀 없는 것 같으니까
자, 예쁘네요.
나는 여기 있겠다, 여기.
근데 이거 통이 없는데?
그렇지, 이거지.
저거 맞아요?
이거 이런 거 맞잖아.
그거요, 저기
이걸 또 넣어야 하는데,
맛대가리 없는데 저거. 뭐.
뭐 이건 크런치 슬라임이니까 상관이 없고요.
아, 그거 말해.
이렇게 넣어두고 이거는 이 통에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애들.
그냥 말해서 그런 거야 그게.
어우, 대참사 또 됐다.
지금 물이 너무 많이 들어와.
걸레가 된 슬라임.
들어갈 때 이거 갖고 오라고.
그 거북선
야, 합봉분들은 이게 무슨 색 같나요?
그걸로 해.
아직 제가 구독자가 적어서 해킹당할 일은 없고.
가위 좀 줘.
자, 근데 이거 뚜껑을 못 닫을 것 같은데. 이럴 땐 살짝 덜어내가지고 원래 굳혀가지고 버리면 됩니다. 원래 굳혀가지고 이런 건 버릴게요. 여기쯤에 이렇게 원래 딱 굳혀서
왜 이렇게 바뀌어? 그래.
커트. 커트 해보시죠.
약간 딱 맞다, 야.
이거 좀 뭐 잡아올려나?
우리 하품분들 이게 무슨 색 같은지 댓글 달아주세요. 만약에 이게 댓글이 막혀있으면 어쩔 수가 없는데, 근데 왠지 막혀있을 확률이 더 높거든요?
헐.
댕댕이는 다행히 가풍을 잘 되는 슬라임입니다.
누가 통화하나?
그 배에 스크류에
이거 몇 분이냐?
아.
와, 14분이나 됐네.
야, 니 많이 잡힌다며. 아니, 너무 들어온다더만.
야, 이렇게 좋은 걸 줬는데 왜 그러는 거야? 오늘은 뭘 해먹어야 되는데.
한 마리도 못, 와.
한 번 더 놔두고.
뭐였노 방금?
고등어.
고등어가 돼지고기야 돼지고기.
아, 여기서 좀 잡혀야 될 텐데.
고등어 잘라주는 거네.
와, 오늘따라 불이 왜 이렇게 안 붙지?
우씨.
야, 불 하나 피우는 거지?
네.
뭐 반찬 감자볶음 이런 거.
기포가 팡, 팡.
내가 잠깐만. 동네 내 친구도 감자 감자하고 양파하고.
이 슬라임이 자주 나올 것 같습니다. 색도 예쁘고, 넌 색도 예쁘고, 또 나도 열심히 촬영도 도와주고 정말 고마워. 그러니 너가 굳지만 않았으면 좋겠어. 알았지? 굳으면 나 삐져가지고 너 붙여서 죽여버릴 거야. 사실 그건 다 구라고. 내가 널 왜 죽여? 내가 슬라임 죽이려면 죽은 지 한 2, 3주밖에 안 됐는데 몇 개의 슬라임을 죽이니. 갑자기 얀데레모도 나왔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은 살짝 당황했을 겁니다. 오늘은 편집 안 하고 그냥 영상이 올라갈 예정인 것 같습니다.
그 사람 엄청 잘생긴 거야, 그래, 뭐.
아니, 너 뭐 이렇게 많이 먹었니? 아우, 돼지.
이거 하나 사야지.
정말.
내 크게 살아야 내 진짜.
이 정도면 됐겠지?
아, 너 엄청 편하겠네. 와, 씨,
오, 됐다. 딱 맞다. 저희들의 슬라임 몇 개나 나요 했는데 하나, 둘, 셋, 넷,
아, 저거, 아, 당근이 그래갖고 내가 다 줘놓고 달라고 하면 애들 또 주기도 싶고.
다섯, 여섯, 이건 구두 슬라임 7,
엄청 잘 보이네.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저거를.
여덟, 아홉입니다.
있어도 되지로.
와요.
지금 반찬이 없다. 아무것도 못 잡아갖고.
앞으로
아,
그리고 제가 안 보여준 슬라임이 많은데
헐.
이 슬라임 제가 안 보여줬어요.
무시나무로 계란도 만들고 참깨도 비벼 먹으면 되지.
보시고
달걀 후라이 해가.
이건 코팅된 느낌으로 매끌매끌하고 로션을 넣어서
저거.
사이드 피시.
그래도 아직 좋은 느낌으로 살아있는. 어우, 딱딱해. 으이씨. 냄새는? 어이씨.
응.
냄새가 별로 좋진 않지만 얘가 월등대간 이유는 여기 화장품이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감자볶음.
아,
저희 집에 무싹도 키웁니다.
아, 감자탕 거구나.
근데 무싹을 이제 곧 먹을 차례가 된 것 같아요.
나 그거
아, 먹어야지.
많이 자라가지고 맨날 키우면 얘네가 썩을 수도 있거든요.
아, 예진이 이 머리 잘 어울리네.
이렇게 뚜껑 빼고
머리 바꾸고 영어 공부도 하고 지금 무슨 영어 공부도 하더라 밤에.
여기에
아, 까만 머리도 잘 어울리네. 아까 까만 머리도 머리.
딱 이렇게
그런
근데 내가 해주면 안 먹는데.
슬라임 이렇게 오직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 2, 3, 4, 5,
어, 상동환이가 한 거는 맛있을
나는 맛있어 보인다고 이러고.
6, 7, 8,
내 저렇게 해줄게. 니 안 먹기만 해. 맨날 볶아놓으면 다 버리고.
애들도 안 먹는 게 먹겠노?
9, 9개. 말했다시피 9개입니다.
아, 우리 식구들은 선천적으로 감자볶음을 싫어하나 봐.
자, 이 아이 슬라임 클리어를 많이 쓰다 보니 많이 좀 양이 줄어들었어요.
감자볶음 하나 주워주면 막
이러면 너의 개꿀띠?
막 밑반찬 못 사겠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갈 거고요. 안녕. 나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짝짝짝짝. 안녕. 활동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박하님도 감사합니다. 안녕.